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장중 장초반 시장 점검을 좀 하겠습니다. 자, 시장은 역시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. 늘 항상 보면 어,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실질적으로 시장이 움직이는 것과 다르죠. 네, 항상 다르게 움직입니다. 보시면 또 삼성전자는 일단은 소폭 반등이네요. 예, 뭐 거의 뭐 움직임이 없다라고 봐야 되고, 역시 너무 많이 샀어 그래요. 그만 사, 이제 그만, <laughs> 이제 그만 사요. 그만 사시고, 그 다음에 전기도 좀 조정을 받네요. 좀 아침에 좀 반딱반딱 반짝반짝 하더니 좀 빠지고 있고, 삼성 에스디에스가 이제 그 관련돼서 어제 이제 문재인 사, 정부 삼 년 출범, 출범 삼 년차 관련돼서 어 <coughs> 네, 어, 관련돼서 언택트 관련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파이브지 뭐 이런 것 저, 정부 정책이 나왔는데 그와 관련돼서 좀 움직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바이오주 뭐 역시 마찬가지죠. 지금 핵심이 바이오, 언택트, 그 다음에 자동차, 전기차, 뭐 신, 새로운 자동차 뭐 이런 거, 그 다음에 파이브지 뭐 이런 것들인데, 뭐, 뭐 삼성전자도 뭐 그거 다 끼어 있긴 있죠. 예. 그 다음에 어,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보면 또 보자. 엘지화학을 계속 울고 있고요. 고마 울어라. 우는 아이는 좀 울 때까지 좀 놔둬야 됩니다. 현대차 이제 모비스 이제 자동차 쪽 기아차가 좀 반등이 세게 좀 나왔네요. 예, 자동차 쪽에서 외국인들이 순매수 좀 들어오고 있고, 아직 제가 그래서 이제 소비 관련주들을 코멘트를 안 한 이유가 <clears throat> 오늘도 역시 구만 원대까지 빠지고 있는데 롯데쇼핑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실적이 안 좋은데 또 이것도 코로나십구 또 이슈가 또 나와가지고 조금 봐야 될 것 같고, 보험주 자동차 보험이 실적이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차량 손해율이 많이 급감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엔씨소프트가 치고 나갔네요. 하, 요놈이, 요놈이 치고 나갔고, 바이오주 계속 괜찮고요. 흐름. <clears throat> 셀트리온도 실적 발표하고 좀 세게 나가는 듯 하다가 또 눌림목 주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. 네, 그리고 오늘 아침에 분류했던 네이버, 카카오, 엔씨소프트, 엘지생활건강, 더존비즈온, 삼성바이오로직스, 셀트리온, 삼성 에스디아이, 에스케이하이닉스, 삼성전기, 현대차, 기아차, 현대모비스, 엘지전자 여기까지 어, list up을 했는데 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똘망똘망하네요. 뭐 그렇게 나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쪽에서 신고가를 가려고 하는 종목들이 <clears throat> 가장 큰 힘을 보여주고 있네요. 어, 직전 고점을 돌파해 나가려고 하는 그 힘이 제일 좋죠. 보통 그때가 힘이 좋습니다. 근데 얘네들은 사상 최고가를 계속 갱신해 나가기가 좀 쉽진 않고요. 예. 그래도 뭐 힘은 강합니다. 예.
그리고 또 뭐 딴 거 좀 보고 있는데 뭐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뭐 그냥 고만고만한 것 같습니다. 예, 괜찮네요. 뭐 시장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. 요 상태를 좀 유지하면 될 것 같고, 뭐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지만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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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튼 코로나십구가 또 이상한 분위기를 자꾸 냄새를 풍겨서 좀 불안불안한데, 역시 일단 실적이 안 좋고 코로나 관련돼 있는 것들은 늘 조심조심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고, 네, 또 핵심 이슈주들이 또 움직이는데 뭐 너무 무리하게 따, 따라가는 건 좀 오바고, 적정한 수준에서 적당히, 예, 안정적으로 차근차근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네요. 뭐 특별한 건 없죠. 네, 음, 또 보자. 뭐 오늘 뭐 상한가 갔나 보자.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냥 어, 무던하네요. 무던해. 예, 무던합니다. 좀 온택트 어제 <clears throat> 정부 정책 한국형 뭐 뉴딜 관련주라고 하는데 뭐 그렇게 크게 아, 그렇게 크게 뭔가 와닿진 않고 그냥 뭔가 하겠다라는 것 같네요. 더존비즈온도 뭐 그렇게 빠지지도 않고 그렇게 올라가지도 않고 고만고만하네요. 음, 게임 쪽이 빠졌다 또 올라왔고, 아, 파라, 파라비스 정말 힘이 좋군. 그 다음에 또 보자. 바이오. 그렇죠. 음, 그 다음에 뭐 특별히 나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무난하네요. 무난해. 예. 예. 아, 요 쇼핑 관련주들이, 아, 이 코로나십구가 이게 좀 롯데 쇼핑 요런 게 좀 지금 매수 타점을 잡으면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한데 아직은 조금 약하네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러다가 한번 또 빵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, 항공주 한번 볼까요? 대한항공 어쩌고 있는지. 음, 울고 있네. 아직도 울고 있어. 아시아나항공 울고 있군. 음, 고마워라. 어이, 많이 우네 니는. 아시아나항공 얘가 진짜 유상증자만 딱 터지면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건데 안 터지네. 일단은 일단 장 초반 시장 점검은 요렇게 짧고 굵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스팟으로 조금씩 조금씩 한번 튀어나올게요. 네, 감사합니다.